박서진 가족사진 촬영 중에 터진 눈물, 아버지의 충격적인 말 한마디. 박서진 가족은 오랜만에 가족사진을 찍으러 스튜디오를 찾았습니다. 서로 웃고 장난도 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촬영이 시작됐죠. 이날만큼은 약해진 아버지를 웃게 해드리고 싶었던 두 아들 박서진과 형의 바람이 담긴 하루였습니다. 그런데 가족사진 촬영이 끝난 뒤 갑자기 아버지가 사진사에게 조용히 한마디를 건넵니다. 저 혼자 사진 하나만 더 찍어주세요. 사진사도 박서진도 순간 멈칫했습니다. 그 사진은 다름 아닌 영정사진이었습니다. 박서진은 당황해서 말했습니다. 아버지, 그걸 지금 왜 찍어요? 그러자 아버지는 너무도 담담하게 조용히 이유를 설명합니다. 너는 몰라서 그렇지. 느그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영정사진이 없어서 그림으로 대신했잖아. 보기 안 좋았다. 나는 미리 준비해두고 싶다. 박서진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울음을 참았습니다. 실은 이전 방송에서 아버지는 무릎 연골판이 찢어져 보행이 어렵다는 진단을 받은 상황이었습니다. 건강은 물론 기운도 많이 잃으셨던 아버지. 그런 아버지를 위해 두 아들이 사진을 찍자고 먼저 제안했던 날이었죠. 그런데 그 자리에서 갑자기 예쁜 양복 같은 건 없느냐고 물으시고 혼자 사진을 찍겠다고 하신 겁니다. 박서진은 장수 사진을 찍겠다고는 하셨지만 사실상 영정 사진이죠. 형 둘 보내드릴 때도 사진이 없어서 앨범 뒤져가며 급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는 결국 촬영 도중 눈물을 터뜨립니다. 부모님과의 이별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싫은 순간. 그러나 아버지는 아무렇지 않은 듯 웃으며 말씀하십니다. 오늘이 너무 행복해서 이 행복한 얼굴 그대로 담고 싶었다. 이 말에 같이 있던 출연자 백지영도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고 은지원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저 순간은 누구에게나 오는 순간이라 공감 안 할 수 없다. 이런 시간이 필요했던 분들도 많을 거다. 나도 못해드렸다. 실제로 방송에는 지원 아버지 역시 혼자 영정 사진을 준비라는 자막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사진을 다 찍고 박서진은 결국 또 한 번 사진을 꺼내 들고 오열합니다. 진짜 내가 더 아프기 전에, 더 초췌해지기 전에 찍으려고 하나 싶더라고 말하는 아빠 마음이 이해되는데 너무 슬펐다. 그 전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야겠다. 진짜 사진으로만 남는 순간이 오면 하고 싶어도 못하니까요. 그의 말은 단지 한 가수의 고백이 아니라 모든 자식들이 언젠가 마주하게 될 현실적인 이야기였습니다. 촬영 중엔 밝게 웃고 가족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촬영이 끝난 뒤 박서진은 가족들 모르게 조용한 구석에서 혼자 오열하는 모습이 포착돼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. 부디 박서진 가수님 그리고 그의 가족분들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